가장 탁월한 예배는 골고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예배자로서 우리들의 완전한 모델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을 보세요. 예수님의 예배의 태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 그 아래 자기를 낮추십니다. 7절을 보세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왜 그가 자기를 비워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가 친히 대제사장이 되어 짐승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몸을 드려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멘입니까? 이렇게 가장 우리에게 아름다운 모델이 되는 예배 태도를 통해서 그가 친히 예배자가 되시는데, 예수님 예배의 효과가 대단합니다. 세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예수님 예배의 효과 첫 번째는요, 오늘 본문 마가복음 15장 37절 함께 읽죠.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숨지시니라. 숨지시니라. 자기의 몸을 들여 자기 몸을 제물로 드리셨어요. 그 얘기입니다. 숨지시니라. 왜 숨져요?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니까 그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왜 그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됩니까? 이사야 53장 6절을 보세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누가 여호와께서는 누구의 죄악을, 나와 여러분의 죄악을 누구에게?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숨지시니라. 자기의 몸을 온전히 제물로 예수님이 예배했을 때 예수님이 외치십니다. 다 이루었다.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 죄값을 다 지불했다. 저주의 값을 다 지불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 예배의 효과 첫째, 그러면요, 죄가 끊어졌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예배의 효과 첫째,
죄가 끊어졌습니다.
뭐가 끊어져요? 죄가 끊어졌어요. 둘째, 예수님의 예배의 효과 두 번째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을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 말씀을 자세히 보세요. 예수님의 예배의 효과 두 번째, 뭐가 끊어졌습니까? 저주가 끊어졌습니다. 저주가 끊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예배의 효과 첫째, 죄가 끊어졌습니다. 둘째, 저주가 끊어졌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떡과 잔에 참여하면서, 맞아, 그분이 자기 몸을 드리심으로 죄가 끊어졌어. 저주가 끊어졌어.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저주가 없어요. 우리는 복덩어리들입니다. 집이 아시오? 집이가 복덩어리인 거 아시오? 옆 사람한테 좀 물어봐요. 집이 아시오? 집이가 복덩어리인 거? 할렐루야. 예수님의 예배의 효과 세 번째요. 마가복음 1장 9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죠. 이러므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시작이 돼요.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어떻게 돼요? 하늘이 어떻게 돼요? 하늘이 갈라져요. 헬라어로 갈라진다는 이 원어가요, 스키조, 스키조.
하늘이 갈라져요. 그런데 이 갈라져라는 스키조라는 단어가 언제 또 등장을 하느냐면요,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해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자기의 몸을 완전히 제물로 드리는 그 현장에서 스키조라는 단어가 등장을 해요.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스키조, 스키조. 아멘입니까? 지성소로 들어가는 가로막고 있는 휘장을 스키조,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요. 하늘이 갈라진 사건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의 일입니다. 갑자기 하늘이 어떻게 돼요? 갈라져. 헬라어로 스키조, 갈라짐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시작부터 하늘을 가르시는 천상의 문을 여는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사역은 하늘의 휘장을 찢으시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을 열어주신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예배의 가장 큰 효과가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가장 비천하고 버려진 나를요, 우주에서 가장 존귀한 자리로 나를 이끌어 세워주기 위해 하늘의 문을 스키조하신 사건입니다. 성소 휘장을 위로부터 아래로 스키조하신 사건입니다. 이 은혜를 바울은 에베소서 2장 5절에서 6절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하늘에 앉히시니.
하늘에 앉히시니. 이게 그냥 앉힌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몸을 들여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선언할 때 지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찢어지는 겁니다. 스키조 하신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예수님이 드리는 가장 아름다운 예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아름다운 예배의 태도를 보았습니다. 아멘입니까? 예배의 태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될 것을 취하지 않으셨어요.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종의 형체를 가지셨어요. 사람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자기를 낮추셨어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온전히 드리셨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어떤 효과가 나타납니까? 내 죄가 모두 끊어집니다. 내 저주가 모두 끊어집니다. 스키조 하심으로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 품에 안겨있는 아들로 나를 세워줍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예배의 효과입니다. 아멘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죠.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님께서 짐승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몸을 들여서 예배한 그 효과가 스키조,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찢어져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아멘입니까? 열어줘요. 그리고 예수님이 스키조하신 하늘문을 열고 성소 휘장을 찢어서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나와 여러분에게 마태복음 16장 19절을 보시면 천국 열쇠를 줍니다. 천국 열쇠란 바로 스키조예요. 네가 다른 사람에게 천국 문을 열어줄 수 있어. 아멘입니까? 이것이 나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놀라운 특권입니다. 권세입니다. 네가 복음을 전해줌으로 누구에게든지 스키조할 수 있어. 성소 휘장을 찢어줄 수 있어. 하늘문을 열어줄 수 있어. 여러분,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시는 선교사님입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님은 영국 런던에서 태어나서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 뉴욕 대학교에서 문학사 학위를 받습니다. 그리고 1883년에 장로교 목사 안수를 받아요. 그런데 그에게 약혼녀가 있었어요. 너무너무나 둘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결혼하자고 약혼 예식을 거행했어요. 그런데 언더우드가 이 땅 조선 땅에 부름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약혼녀를 찾아가요. 내가 조선 땅으로 주님이 가시라는 사명을 받았다. 그래서 결혼하면 당신과 함께 가야 되는데 갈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그 여자가 그곳에서는 무엇을 먹고 사나요? 모르겠소. 병원은 혹시 있나요? 모르겠소. 침대는 혹시 있나요? 모르겠소. 화장실은 있나요? 모르겠소. 그럼 조선에 있는 게 뭐요? 복음을 알지 못하는 1000만 명의 영혼이 있어. 그래서 나는 가야 하오. 그렇게 해서 이 땅에 오시는 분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이에요. 그가 이 땅에 오셔서요, 그의 기도문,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메마르고 가난한 이곳 조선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 오르지 못하고 있는 이 땅에 저희들을 하나님이 옮겨와 심으셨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 자체가 기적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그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고통인지 모르는 그들에게 고통을 벗겨주겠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고 화를 냅니다. 조선 남자들의 속셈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나라 조정의 내심도 보이지 않습니다. 가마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을 영영 볼 기회가 없으면 어쩌나 합니다.
조선의 마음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날을, 그날이 있을 줄을 믿나이다. 지금은 우리가 황무지 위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같사오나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 양귀신이라고 손가락질을 받고 있사오나 우리 영혼과 저들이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 한 백성 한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을 줄 믿나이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이곳 모든 사람들로부터 경계의 의심과 멸시와 천대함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청년으로 와서 이제 홀로 사역을 하는데, 왜 홀로 왔느냐면 약혼녀가 파혼을 통보했습니다. 그래서 혼자 와서 8년 동안 사역하다가 여자 선교사님과 결혼을 해서요, 신혼여행을 서울에서 평양으로 걸어서 갑니다. 이유는 딱 하나예요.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부모가 없는 고아를 전도해서 자 다음 세대 양육을 시켰는데요, 그 사람이 임시정부 부주석 김기식 독립운동가입니다. 저 지도자가 세워져요. 그리고 그뿐 아닙니다. 광화문에 새문안 교회를 설립하고, 그리고 경신중고등학교를 설립을 하고, 연세대학교를 설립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걸 생각하면 언더우드는 나와 여러분에게 스키저 하신 겁니다. 하늘문을 열어준 거예요. 아멘입니까? 우리에게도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누구에겐가 스키조 할 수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에게는 천국 열쇠가 들려 있습니다. 행복을 나누는 사람들의 봄축제 금주간의 실행 지침은 모바일 기프트콘 선물하거나 행복엽서 전달하기입니다. 이렇게 하심으로 태신자 관계 맺기를 꼭 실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속에서 그 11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아멘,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아멘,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지금도 우리 주 찾아오사
아멘,
어두워져가는 저 세상 바라보며
아멘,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아멘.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우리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할 때, 주여, 복음을 들어야 할 영혼들이 우리의 선교지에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영혼에 내가 스키조하러 갑니다. 천국 열쇠를 가지고 스키조하려고 갑니다. 내 입술에 보혈을 들려주시고 내 안에 성령의 생수가 그들에게 들어가게 하옵소서. 강하고 담대함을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세상을 향해 하나님 복음을 들어야 될 영혼들이 있는 선교지를 향해 나아갑니다. 입술의 권세를 허락하시고 주의 보혈을 내 입술에 들려주시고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며 입술의 권세를 허락하시고 천국 열쇠를 들고 그들에게 하늘문을 열어주기 위해, 천국문을 열어주기 위해 주님이 계시는 지성소의 휘장을 찢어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에 그들을 세워주기 위해 하나님 이제 갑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복음의 열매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모두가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두가 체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가 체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가 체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모두가 체험하게 하옵소서.